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닥터창입니다. 여러분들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약자로는 에이지이에스라고 하는데요. Advanced Glycation End Product라고 해서 당화를 통해 만들어지는 물질입니다. 이것이 우리 몸의 노화와 관련돼서 최근에 많이 거론되는 물질이죠. 당독소라고 불릴 정도로 우리 몸에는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최종 당화 산물과 피부 노화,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해서 우리 몸에서 영향을 미치는지 그 음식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당화산물은 단백질이나 지방이 당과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인데요. 음식을 통해서 조리 과정 중에 생성돼서 섭취되기도 하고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최종 당화산물이 배출되기도 하지만 우리 몸에 축적돼서 문제를 일으키고 노화와 또는 여러 가지 질병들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 그 사이에 비가역적인 교차결합을 만들어서 우리 피부의 탄력을 담당하는 이러한 섬유들을 경직시켜서 탄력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레이지라고 하는 수용체와 결합해서 염증 반응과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피부 세포의 손상이 가해지고 노화를 촉진시키게 됩니다. 또한 엠엠피라고 하는 효소를 촉진시키게 되는데요. 이러한 효소의 활성이 높아질수록 우리 몸의 콜라겐 분해가 늘어나서 역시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고 노화를 진행시키게 되죠. 또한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섬유 아세포라고 하는 세포가 있는데요. 이러한 섬유 아세포의 기능도 떨어뜨리고 세포 사멸을 유도해서 역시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멜라닌 생성도 촉진시켜서 피부의 색소, 기미 등과 같은 피부 색소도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피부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다양한 장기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을 떨어뜨려서 당뇨의 어떤 발생과 진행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피로하게 만들고 심혈관계, 그리고 또 뇌혈관계 또는 뇌세포의 노화를 가속화시켜서 알츠하이머 병과 같은 어떤 질환의 발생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최종 당화산물이 요리 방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고온의 건조한 조리 방식, 튀김이라든지 에어프라이, 그릴 음식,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최종 당화산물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는 음식들인데요. 같은 닭고기라고 하더라도 저온에서 삶거나 찐 방식으로 요리한 것과 이렇게 고온에서 튀기거나 굽거나 한 방식으로 요리한 것이 이러한 항독소가 두 배에서 많게는 백 배까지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따라서 바삭하게 튀긴 치킨이라든지 뭐 감자튀김, 그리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삼겹살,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이런 음식들이 최종 당화산물을 많이 발생시키는 그러한 조리법입니다. 따라서 최종 당화산물과 같은 당 독소를 줄이기 위해서는 과도한 당분의 섭취를 줄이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조리 방식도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급적이면 고온을 이용한 건조한 조리 방식을 피하는 것이 좋겠고요. 물을 이용해서 좀 습한 조리 방식으로 삶거나 찜 음식, 데친 음식, 이러한 조리 방식을 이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기와 같은 음식을 조리를 할 때 레몬즙이나 식초와 같은 어떤 산성 재료를 통해서 마리네이드를 하면 이러한 당 독소의 발생을 조금 줄일 수가 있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하셔서 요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커피도 의외로 최종 당화산물을 발생시킬 수 있는데요. 고온 고압에서 추출한 에스프레소를 이용한 아메리카노 같은 커피보다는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내려 마시는 드립커피를 선택하는 것이 이러한 최종 당화산물의 섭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음식과 조리 방법 외에도 우리 생활 속에서 피부에 최종 당화산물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요, 혹시 자외선도 이러한 최종 당화산물을 발생시킨다고 하거든요. 자외선 차단제도 잘 바르는 것이 좋겠고, 또 영양제를 통해서 비타민 B, C, E 등과 같은 항산화제를 복용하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화장품을 바를 때도 이러한 항산화제가 포함된 화장품을 사용하는 것이 이러한 당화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피부 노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최종 당화 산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는 마시고요. 이러한 음식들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나마 여러분들 식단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상 피부과전문의 닥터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